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 경기도교육감 신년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이 차 시험, 특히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신년사의 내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보셔야 하는 사항입니다. 몇 년 전에는 경기도교육감 그 신년사가 그대로 이 차 문항에 출제되기도 했습니다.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내용이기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신년사 파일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설명글에 파일 공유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다운받으셔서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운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오 페이지로 구성된 자료의 첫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이십사 년이, 이천이십사 년이 용의 해라 그런지 용의 그림을 이렇게 딱 넣어 놓으셨네요. 네, 귀엽네요. 그죠? 그리고 이 용의 다섯 개의 그 중요한 키워드를 그 여의주를 물고 막 들고 있네요. 그죠? 딱 보셔도 중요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을까요? 얼마나 많은 내용들을 담고 싶었을까요? 하지만 이 다섯 가지만을 선정하기 위해서 또 얼마나 교육감님이 많은 고민을 하셨을까요? 정말 중요한 사항이겠죠, 그죠? 다른 것들이 아니라 이 다섯 가지만을 선정해서 명시해 놓은 것을 보면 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력 향상 교육과정, 에듀테크 하이러닝, 지역협력 공유학교, 학교 자율업무 개선, 교권보호 역량 강화. 뭐 뒤에 이제 신년사 내용을 이렇게 볼 건데 이렇게 중요한 다섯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신년사가 이렇게 서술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 신년사 내용의 어떤 목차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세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아래를 보시면 음, 설계와 기반 조성을 마친 경기교육, 미래를 향해 본격 도약합니다 라고 서술하고 있네요. 그렇죠. 현 경기도 교육감 임태희 교육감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예, 칠월에 저희 경기도 교육감의 제십팔 대 교육감에 당선되셨죠. 그죠? 당선 이후 음, 이제 어느덧 벌써 일 년 반 정도가 됐는데 그동안 설계와 기반을 조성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러한 기반 위에 미래를 향해 도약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아래로 내려가면 경기교육 가족과 경기도민에게 새해 인사를 하시는데요. 뭐 특별한 사항은 아니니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이제 지난 이천이십사 경기교육 기본계획에서도 강조되었던 삼 대 경기교육 기조가 다시금 등장하네요. 바로 자율, 균형, 미래. 이러한 기조에 근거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노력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학교 교육을 중심으로 인공지능 활용 교수학습 플랫폼과 어, 지역교육 협력 플랫폼 구축을 위한 노력을 강조하였는데요. 어, 일단 이 내용에서 그 자율, 균형, 미래는 꼭 기억하셔야 한다는 거 아시겠죠? 그죠? 네, 각각의 기조가 여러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정책이나 교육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든다면 뭐 자율, 자율을 본다면 단위 학교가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학교 교육과정을 운영한다, 뭐 이런 것들이 해당할 것이고요. 균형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경기도 내의 다양한 특성을 가진 구성원들의 요구를 반영한 교육활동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등의 어떤 구체적인 교육 현장과 관련된 밀접한 그런 사항들을 관련해서 좀 숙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인재 양성, 이 좀 익숙한 문구 아닌가요, 여러분? 지난 이천이십사 경기교육 기본계획에서 여러분들 보신 내용입니다. 바로 경기교육의 목표입니다. 경기도교육청 일원이 되시겠다면, 지금 되시겠다고 하시는 분이시라면 여러분들은 이 목표 정도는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답변을 하시는 과정에서도 목표를 말해보라 라는 문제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죠? 그런데 묻지는 않더라도 답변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어떠어떠한 노력을 한다 라고 하시고 마지막 이런 맺음 문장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든다면 뭐 어떠어떠한 저의 노력을 통해서 제가 지도한 학생들이 경기교육의 목표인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정말 좋은 답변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아래의 내용으로는 플랫폼을 구축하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인공지능 활용 교수학습 플랫폼과 지역교육협력 플랫폼을 구축하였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그 플랫폼이 뭐죠? 뭐 기차역이나 기, 그 기차역 같은 데 가면 기차를 타거나 내리는 그런 정거장을 떠올리신 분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사전적 의미는 어디엔가 타고 내리는 그런 승강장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이 최근 이 의미가 좀 확대되어서 사용되고 있어요. 주로 사용하는 분야가 어딘가요, 여러분? 어디서 이 플랫폼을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배달의 민족이나 카카오 등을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뉴스 같은 거 보면 얼마 전에도 뉴스 보니까 플랫폼 기업의 횡포 뭐 이런 뉴스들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요즘에 그 컴퓨터 시스템이나 온라인 서비스와 관련해서 플랫폼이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하게 기차를 타고 내리는 그런 정거장만을 의미하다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되면서 각종 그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을 하죠. 그러면서 그 의미가 좀 확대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은 기존의 어떤 기차를 타고 내리는 정거장이었어요. 우리 정거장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때요? 정거장 그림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우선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그죠? 정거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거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게 있죠. 그죠? 또 이용자들을 옮기는 운송수단 있잖아요. 여기는 기차인데 운송수단이 있잖아요. 여기서 운송수단을 이용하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용자가 이 운송수단을 으로 가는, 그러니까 운송수단과 이 이용자를 연결하는 것이 뭔가요? 그렇죠. 바로 이 플랫폼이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즉 이용자 플랫폼, 운송수단, 그리고 운송수단 플랫폼, 이용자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플랫폼은 이용자와 운송수단이, 운송수단이 일단 만나는 접점, 매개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매개를 한다는 거죠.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플랫폼은 이용자, 뭐 이용자가 그리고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플랫폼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용자가 있을 것이고, 뭐 기기를 제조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콘텐츠를 제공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뭐 인터넷 온라인 사업자 등등 이렇게 있을 것인데, 이런 수많은 관련자들이 서로 연결하는, 서로 그죠? 서로 매개하는 그런 역할을 이 플랫폼이 한다고 할 수 있죠. 점점 그 역할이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죠? 최근 기업의 어떤 흥망성쇠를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가장 어, 잘 나가는 기업? 예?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이 어딘가요, 여러분? 애플, 뭐 구글, 카카오 등등이죠. 그죠? 이런 기업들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뭐 공통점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플랫폼 구축에 성공을 한 기업입니다. 그죠? 이 반면에 과거 경제와 문화를 뒤흔들던 그런 제조업체가 있을 것이고 음반업계가 있는데, 이런 업계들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그런 플랫폼 내에서 나름의 어떤 생존, 생존 전략을 마련하고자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중요하다, 요즘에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신년사 자료로 돌아와서 내용을 보면요. 경기교육이 이 인공지능 활용 교사학습 플랫폼과 지역교육 협력 플랫폼을 구축하였다라고 합니다. 즉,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학교 현장의 교사학습 환경에서 학생과 교사의 교육 활동을 연계하고 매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였다. 그죠? 구축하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시가 뭔가요, 여러분? 우리 학교 현장의 일 인 일 태블릿 피씨와 교내 학내망 구축 사업이 그에 해당하겠죠. 그죠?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지역교육 협력 플랫폼은 뭔가요? 여러분, 이거 바로 떠오르셔야 돼요. 실제 공부를 하셨다면 이 키워드가 바로 나오셔야 되는데 바로 경기 공유학교를 의미하겠죠. 그죠? 제가 이건 지난 영상에서 의미와 운영 과정의 특징, 뭐 장점 이런 것도 설명드렸었는데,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지역사회의 어떤 협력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 개개인의 흥미와 특성을 고려한 맞춤 교육을 실현하고 다양한 학습 기회 보장을 하기 위한 학교 밖 교육 활동과 시스템을 의미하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정말 예, 중요한 사항이니까요. 자, 그 아래의 내용으로 가보면요. 경기교육이 이제 미래교육을 위한 어떤 설계와 기반 조성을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도약하고 또 비상하려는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했다고 하네요. 음, 지난 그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분명한 것은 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에듀테크를 활용하는 여건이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 그죠? 제가 다른 미래교육 영상에서도 다양한 사진과 영상으로 그렇게 어떤 사례를 보여드렸었는데, 미래교육을 위한 인프라 구축은 확실히 좋아진 건 맞아요. 그죠? 이런 인프라에 기반해서 경기교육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비상하게 될지 예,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다음 내용은 학교 현장을 주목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교실 수업의 변화를 강조하고 있네요. 그 아래 나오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과정에서 교육의 방향이 바로 세워져야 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날 실감하시겠지만 하루가 급격, 그 하루하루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 사회죠, 그죠? 지식과 정보가 넘쳐납니다, 그죠? 하루가 다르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까? <laughs> 요즘에 거의 없죠, 그죠? 가변의 진리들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교실 수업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옛날처럼 콩나물 교실에서 주입식 교육을 받아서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듯이 교실 수업을 변화하겠다는 겁니다. 급변하는 사회를 살아가고 이끌어가는 그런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말이죠. 다음 줄에 학교 안팎의 노력, 그 교육을 변화하도록 한다고 하는데요. 학교 교육의 변화를 위한 그 노력과 더불어 학교 교육에서 해결되지 못하는 분야에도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가정교육 뭐 그런 것들이 여기 해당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내용인 학력 향상 교육과정부터 살펴볼까요? 새 경기 교육은 기초 및 기, 기본 학력을 보장하는 책임 교육으로 학생들의 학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하는데요. 학력뿐만 아니라 기초 체력과 의사소통 능력도 균형 있게 키우겠다고 합니다. 예. 체력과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기초 학력 모두 학령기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네요. 그죠? 음, 최근 그 학생들의 기초학력 능력 부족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죠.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더 이런 문제가 심화된 것 같아요. 예, 양극화 문제도 있는 것 같고, 각종 뉴스에서 초등학생들이 한글을 모른다 이런 문제도 있-, 제기됐었고, 뭐 중학생이 기본적인 수학 계산이 안 된다 이런 문제가 그 뉴스에서 보도되기도 했었죠. 읽기, 쓰기, 셈하기 같은 기초학력은 비단 국어와 수학 과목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죠. 그죠? 다른 교과 학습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다양한 교과 학습 활동의 기초가 되는 그런 영역이기에 기초학력이라고 하는 거죠. 경기도교육청은 이러한 기초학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경기형 기본학력으로, 음, 여기서 경기형 기본학력이란 무엇일까요? 어, 이 내용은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국 십칠 개 시도교육청에서 유일하게 지금 경기도교육청에서 최초로 실시하는 사항인데요. 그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할 때 공통으로 도달해야 하는 학력 수준을 설정해 놓는 거예요. 실시 방식은 우리 씨비티라고 하죠. Computer Based Test, 컴퓨터 기반 시험의 형태로 그 경기도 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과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평가를 실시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인 보정교육, 예, 그죠? 보완교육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책임감 있는 공교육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이 바로 그 사항입니다. 이러한 경기형 기본 학력 설정을 포함해서 스스로 학습을 이끌어가는 그런 수업이 진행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이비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미래 역량을 함양하는 교육에 힘쓰겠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아이비 프로그램 알고 계시죠? 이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 제가 앞서 그 경기교육 기본계획 영상에서도 충분히 많은 설명을 드렸었고요. 현재 경기도교육청에서 매우 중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보시면 그 참고 자료도 피디에프 파일로 전부 다 올려놓았거든요.
어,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뭘까요, 여러분? 기존의 단순 암기와 주입 교육이 아니라 탐구, 실행, 성찰학습을 통한 자기 주도적 성장을 추구하는 국제적으로 인증된 학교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의뿐만 아니라 어떤 내용인지, 어떤 인간상을 추구하고 있는지, 왜 우리나라에서 특히 경기도 교육청에서 이 아이비 프로그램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 그 이유를 반드시 여러분 숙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중요하니까요. 이와 함께 인성교육 강화에 대한 내용도 잊지 않고 서술하시고 있으시죠? 말씀하시고 계시죠? 성장 단계별로 인성교육을, 인성 그 수업을 확대하고 가정 및 지역과 연계한 인성교육을 확산해 나가겠다라고 하십니다. 학생들의 인성교육과 관련된 사항은 거의 매년 면접 문항에서 기출되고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인성교육의 실시 현황을 묻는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세부적으로 현장 사례를 제시되고요. 그 현장 사례에 등장하는 학생의 그 특징에 맞는, 학생의 어떤 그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인성교육 방안을 제시해야 하거나, 또는 여러분의 교직관을 밝히고 그 교직관과 인성교육을 연계하여야 되는 문장이, 아, 그런 문항, 문항이 기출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는 자신만의 분명한 인성교육관을 세워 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가장 아랫줄에 하나의 방안을 제시하여 주기도 하네요. 그죠? 가정 및 지역과 연계한 인성교육을 확산한다라는 사항이 보이는데요. 그렇죠. 학생들이 인성교육을 오직 학교 교육만으로 진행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죠? 부족하죠? 우리 일명 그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지 않나요? 가정에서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인성교육, 뭐 예절교육 말이죠. 그죠? 성공적인 인성교육을 위해서는 여기 서술되어 있듯이 가정과 지역사회의 연계는 필수적인 사항일 겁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두 번째 내용으로서 에듀테크 하이러닝이 나오는데요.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맞이해서 경기도교육청의 새로운 교육을 위한 노력 방안을 밝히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만을 살펴볼게요. 학생 일 인 일 스마트 기기 그 보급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무선 학내망 사업을 통해서 경기도 내 모든 학교, 모든 교실에서 디지털 디바이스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이로 인해서 인공지능, 또 디지털 교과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경기도교육청은 얼마 전 인공지능 교수학습 플랫폼인 하이러닝을 시범 적용을 마치고 이제 현재 확대 운영을 이제 하는데요. 아직은 다양한 자료가 없어요. 저도 들어가 봤는데 사이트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하이러닝. 네, 있는데 여기 적혀 있듯이 앞으로 우수 수업 콘텐츠를 공유하겠다고 하네요. 우수 수업을 그 이렇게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해서 여러분의 학생들과 수업 현장에 맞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규 선생님들께서 매우 유용한 사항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분 곧 신규 교사가 되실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듀테크 활용 수업과 관련된 문항이 나왔다. 그와, 문, 그와 관련된 답변을 하신다. 그러면 반드시 이 경기도교육청에서 운영하는 교수학습 플랫폼인 하이러닝에서 우수 수업 콘텐츠를 참고하도록 하겠다. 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답변이 되겠죠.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그 아래 에이아이에 기반한 학생 일 대일 맞춤형 교육으로 디지털 활용의 어떤 역량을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와 디지털 literacy 등 그 내용과 좀 관련되는 것 같아요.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나오네요. 바로 선생님의 역할이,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사항. 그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죠. 그죠? 교육 현장의 인프라가 아무리 갖춰져 있다고 하더라도 교사들의 관련 전문성이 없다면 무용지물이잖아요. 그죠? 선생님의 에듀테크 활용 수업 역량 강화를 위한 노력사항을 예, 밝혀 놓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어떤 미래 교육을 위해서 교사로서 노력해야 하는 사항, 뭐 세 가지, 뭐 다섯 가지 말씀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뭐 연수를 듣거나 전학공에 참여하거나 관련 자료를 공부한다거나 등등의 방법이 있을 텐데 나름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노력 방안, 반드시 미래 교육을 위한 노력 방안 반드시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역협력 공유학교에 대한 사항인데요. 그 공유학교는 이 영상의 초반에서도 말씀드렸고 앞서 보내드린 다이러닝 영상에서도 예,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사항인데 매우 중요하니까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경기도 교육청과 교육지원청 그리고 지역 교육이 서로 그 협력해서 공교육의 범위를 넓힌다는 건데요. 그 과정에서 지역사회와 함께 하는 그 교육을 위해서 학교 시설의 복합화와 적극적인 시설 공유를 언급하셨습니다. 음, 경기도가 굉장히 범위가 넓죠, 그죠? 시군이 많습니다. 따라서 시군별 특색도 예, 다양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공유학교를 통해서 지역별로 특화된 교육을 제공하고자 한다. 그죠? 여기 나와 있듯이 학생들이 더 넓고 더 깊고 원하는 배움을 배울 수 있도록 한다는 거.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공유학교 설명하면서 예를 들었던 거 기억나세요? 이천시가 도자기가 유명하니까 도예교육을 공유학교 프로그램으로 한다, 그런 이야기 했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뭔가 예시나 사례를 제시하시면 아, 굉장히 좋습니다. 듣기 편하고요. 여러분도 그 예시를 설명하면서 어, 이제 뭔가 어, 그 면접관들과 아이 컨택을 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런 사례 같은 내용들을 여러분 좀 숙지하시고 발, 그 말씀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내용은 학교 자율 업무 개선에 대한 사항인데요. 경기 그 교육에서 학교 구성원의 자율성을 높여서 특색을 살린 학교 교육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한다라는 사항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경기교육의 세 가지 기조 뭔가요, 여러분? 자율, 균형, 미래 중에서 저는 자율이 떠오르는데 여러분들도 떠오르시나요? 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보실 수 있듯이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 사회에 대응하기 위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자율의 힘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어떻게 어, 상관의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시간을 기다려서 상부기관 뭐, 예, 어떤 명령을 이렇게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듣는다고 한들 그게 정답인가요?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그게 정답이라고? 그죠? 자율성과 책임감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교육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경기교육이 추구하고 원하는 예, 교사상이에요.
그 아래로 내려오시면 구체적인 예산 편성에 대한 사항이 나오는데요. 학교의 어떤 사업비로 교부하던 기존의 어떤 방식을 벗어나서 학교가 자유롭게 편성하는 자율예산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음, 이 내용은 학교에서 근무를 해보신 적이 없으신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좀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예산은 목적 사업비라는 것이 있고 학교 운영비라는 게 있어요. 학교 기본 운영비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목적 사업비는 교육청에서 어떤, 어떤 것을 할 때만 쓰라 라고 그 예산 사용의 목적을 딱 정해서 해당 학교로 예산을 보내줘요. 만약에 그 목적에 맞지 않게 예산을 사용한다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죠? 학교 운영비는 그와 달라요. 해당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경기도 교육청은 새해 이 목적 사업비를 대대적으로 줄였어요. 지난해 오백십육 개였던 목적 사업비를 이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사 년에 새해에는 백이십육 개, 반의 반으로 그냥 줄여버렸네요. 그렇게 되면 반대로 학교 운영비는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겠죠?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삼 년 대비 학교 기본 운영비가 이천오백칠십구억이 증액된다고 합니다. 총 일조 칠천삼백십구억이라고 하는데 <laughs> 엄청나죠, 그죠? 여러분, 이, 이 예산 금액을 액수를 정확하게 외우시진 않더라도 경기도교육청이 개별 학교 운영에 자율성을 준다는 것 아시겠죠? 네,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교직원이 겪는 과중한 업무를 점검하고 개선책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아, 너무 반가운 얘기 아니에요. 교원 업무 경감에 대한 사항이죠. 그죠? 이는 당연히 그 아래의 학교 교육력 강화로 연결되겠죠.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원 업무 경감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반드시 수업의 질 향상으로, 그죠? 귀결하셔야 합니다. 실제로도 그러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정말 업무가 적다면 아이들에게 한 번 더 쳐다봐 줄 수 있고 아이들과 한 번 더 소통할 수 있는 거죠. 수업 내용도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거고. 다음은 교권보호 역량 강화에 대한 사항입니다. 지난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선생님의 안타까운 사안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죠? 다들 기억나시죠? 교육감님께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네, 따라서 학생의 학습권을 충실히 보장하면 물론이고 교사가 학생의 교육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부당한 민원으로부터 교육청이 선생님의 보호자가 되겠다고 하네요. 말뿐인 보호자가 아니라 밑에 뭐라고요? 법령을 정비하고 역량을 높일 수 있는 지원 방안을 통해서 교직원의 자긍심을 높이겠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내용을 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사가 부당한 민원을 받게 되면 결국 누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여기 나오죠? 학생들의 학습권에 부정적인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학부모님들이 이런 사항을 아셔야 돼요. 네. 학생이 존중받고 선생님은 존경받는 학교, 권리와 책임이 균형을 이루는 학교, 모두가 행복한 교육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부디 저도 이러한 경기 교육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은 마지막 내용으로서 현안과제 지속 추진에 대한 사항인데요. 유보통합 기반 마련과 책임 돌봄 운영, 경기 특수교육 활성화 삼 개년 계획 실천과 맞춤형 교육 지원 강화, 학교폭력 예방과 화해중재단 운영 내실화, 과밀학급 해소와 일시군 일교육지원청 설치 추진 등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들은 제가 이천이십사 경기교육 기본계획에서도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다 많네요. 그죠? 추가적인 설명을 제가 여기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신년사, 신년사에 이렇게 뭐랄까 현안 과제라고 딱 서술되어 있는 상황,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죠? 여러분 개별적인 스터디 꼭 해주셔야 합니다. 예, 검색을 하시든지 아니면 관련된 어떤 그 블로그 내용을 보시든지 아니면 교육, 경기도 교육청에서 어, 이와 관련된 계획서가 있는 것인지, 제가 경기 특수교육 활성화 삼 개년 계획 같은 경우는 계획서도 제가 공유를 해드렸죠. 그죠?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는 마지막 인사말로 특별히 제가 뭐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릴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중등 선생님들의 일 차 합격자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죠? 초등에 이어서 중등까지 일 차 합격자는 모두 정해졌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일 차에 합격하신 분들이실 겁니다. 정말 기쁘시겠지만, 일 차 합격으로 기쁘시겠지만 여러분들의 목표가 일 차 합격은 아니실 거라고 봅니다. 최종 합격 맞으시죠? 그죠? 일 차에 백 번 합격하셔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laughs> 최종 합격을 하셔야 돼요. 경기도는 이 차부터 완전히 리셋이 된다는 말이 들릴 정도로 이 차에서 많이 뒤집히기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여러분들 일 차 성적 이제 잊으십시오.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차에 매진하셔야 합니다. 내가 컷이어도 붙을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컷보다 십 점이나 뭐 십오 점이 높아도 떨어질 수가 있는 것이 경기도 교육청 이제 이 차 시험입니다. 여러분들의 일 차 시험 성적 잊으십시오. 예, 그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기억하십시오. 지금 여러분들 일 차 합격은 엄밀히 말하면 합격이 아니에요. 이 차를 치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아주 소중한 기회죠. 합격의 축배를 너무 빨리 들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후회 없는 이 차 시험 치르시길 바랍니다. 이상 특수교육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